국제전화 요금을 묻고 있어. 그래서 처음부터 보니까 미국, 일본의 요금이 두 가지를 줬고, 그때 시간의 합 있고 미국의 건 게 일본의 건 요금의 두 배다. 자, 그러면 분당 통화요금이야. 또는 이거는 총 금액이겠지. 그러면 우리가 미국과 일본에 대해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분당 요금이 있고 이게 사백, 팔백 시간이 있을 거야. 합을 두고 그랬을 때 그 요금의 총합이 있겠지. 그러니까 이것들의 요금들이 있을 건데 이 시간을 모르니 시간을 X, Y라고 분당 요금이 X분, Y분이면 두 개를 곱한 게 각각의 금액이겠지. 그래서 두 개를 곱한 게 돼서 사백 엑스, 팔백 와이인데 시간이 한 시간이 됐어. 합이 한 시간은 육십 분이겠지. 그래서 X분, Y분 합친 게 육십 분. 미국의 건 게 이거의 두 배 되겠지. 그가 팔백에 Y 곱하기 이가 된다는 얘기지. 양면에 사백 나누면 X가 사와이가 되고요. 여기 합이 있는 거에 대입을 할 수 있지. 그래서 X에 사와이, 거기에 Y 합친 게 육십, 오와이, 그래서 오와이는 십이 분이 되겠지. 그러면 X는 네 배니까 사십팔 분이겠지. 또는 합이 육십이라고 해도 되고. 따라서 국제요금의 총 합이라 했으니까 지금 미국에 간 거하고 일본에 간 거의 합을 구하는 거지. 그래서 결국은 X에 사십팔 넣고 Y에 십이 넣은 다음에 합치면 돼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총 요금은 사백에 사십팔 하고 팔백에 십이를 대입을 한 거.
총 요금. 따라서 사에다가 사십팔 곱한 거에 백을 붙여주면 돼. 그래서 사, 사, 십육에 사, 팔, 삼십이, 백구십이에 공공, 팔에다가 십이, 구십육에다가 공공 붙여주면 되겠지. 팔십팔이나 단위는 원이겠지.